깜짝 놀랐습니다. 예, 정말 위대하신 분들과 제가 한 공간에 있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뭔 일인지도 모르고 왔답니다. 예, 그냥 성면이가 오라니까 왜요? 무슨 일인데 안 물어보고 온 거예요. 예, 그만큼 순박한 청년이고요. 요즘에 또 예능 프로 S본부에서 하는 예능 프로에서 또 예, 많이 <laughs> 보이는데 예, 우리 중식이 오늘 여러분들 곁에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가수 유미 씨의 인사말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미입니다. 저도 데뷔한
예, 아닙니다. 예. 유미 팬클럽한테 욕 먹습니다.
데뷔한 시간이 꽤 긴데 남원은 사실 처음이에요. 오늘 이렇게 좋은 콘서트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유미 스타, 우리 유미. 자, K2 김성면 인사말을 생략하겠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아니 너무너무 오늘 정말 감사한 자리인데요. 사실은 제가 오늘 이 자리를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거의 주최자가 됐고요. 근데 이제 진짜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중식이도 좀 아까 얘기했지만 뭔 영문인지도 모르고 오고 유미 씨도 마찬가지로 이 내용이 정확하게 뭔지도 모르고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이웅호 군도 우리 초등학교 3학년 6학년 같은 반이었는데 틴티파이브의 이웅호 군도 지금은 청주 교통방송에서 매일마다 낮에 방송인데 그거 빼고 지금 온 거고요. 그리고 유미 씨도 지금 동탄에서 카페 운영하시고 계시는데 그것도 제껴놓고 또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거고요. 중식이는 사실은 내일 창원에서 그 황가람이라는 친구랑 이 친구가 원곡자잖아요. 나는 반딧불. 중식이랑 황가람이랑 콘서트가 있는데 여기를 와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 세 분의 가수 우리 저희 선배님 감사드리지만 이 자리를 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저희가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생각보다.
네, 인월면에 있는 분들이 다 오셨다고 보면 됩니다. 네. 앞서서 이 앞에 있는 식당에서 저는 밥을 먹고 왔고요. 밥 먹어서 그냥 허전해서 소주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 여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본격적인 콘서트 들어가기 전에 이 친구도 서울에서 오늘 왔어요. 그래서 저는 와, 여기서 한 30분 넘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께 꼭 인사를 좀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DJ DOC, DJ 덕, 우리 정재용 씨가 왔더라고. 재용아, 일로 와봐.
야, 중식이가 인사 안 돼. 인사 받아. <laughs> 너도 이제 인사 받을 나이가 됐어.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DJ DOC의 정재용입니다. 여기 그 전유성 선배님의 가게고 또 이제 뭐 제가 오게 된 계기는 진짜 뭐 인맥 때문에 뭐 인사드리러 왔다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동생한테 납치돼서 오며 가며 이렇게 <laughs> 지리산 간다길래 등산하는 줄 알고 좀 이렇게 <laughs> 등산은 좀 거짓말이고 도토리묵이라도 좀 먹을까 해서 왔었는데 <laughs> 이렇게 공연하는지 몰랐는데 다 계신 거예요. 저희 예, 그 90년도 때 이제 활동하셨던 분들이 이제 중식이 빼고 다 있어가지고 <laughs> 예, 또 이렇게 또 제가 이렇게 감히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여러분들도 만나 뵙게 돼서 또 반갑고 또 전유성 선배님 가게가 또 이렇게 번창할 수 있도록 좋은 장소에서 거짓말 하려니까 막 떨리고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무튼 가게가 번창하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자리가 있으면 기회가 되면 DOC도 언젠가는 예, 뭐 이렇게 진짜 거짓말 못 하겠네요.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하늘이 형과 이제 제 친구 창렬이가 좀 화해하는 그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뭐 이렇게 자꾸 강조하는 건 아닌데 저는 잘못이 없어요. <laughs> 저는 제가 뭐 말을 못하거나 그런 적이 전혀 없었어가지고 그들이 정말 좀 잘 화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저도 먹고 살아야죠. 예. 저 배운 게 이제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좋은 공연 즐겁게 잘 봐주시고 예, 다 발라드 가수들 뿐이지만 네, 즐겁게 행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예, 비하한 건 아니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너 그냥 여기 앉아. 원래 유석영님 자리인데 유석영님은 나중에 이제 인사하니까 너도 앉아서 노래 우리 듣고 땡기면 DJ DOC에서 네 랩만 듣자. 괜찮죠? 예. 아, 그리고 여러분들 웃기려고 한 얘기 아니에요. 예, 하늘이하고 예, 창렬이하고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DJ DOC의 모습을 보고 싶다면은 재용이는 아무런 잘못이 없고요. 그 둘만 화해하면 되고요. 틴틴파이브의 모습을 보고 싶다면은 표인봉 씨가 목사에서 내려오면 됩니다. 표인봉 씨가 목사님이 됐기 때문에 치킨 이거 하기 목사님 이거 괜찮지 어렵잖아요. 그랬더니 할 수 있다는데 저희가 목사님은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님과 신도분들하고 놀아라. 우리끼리 놀게. 그래서 저희도 완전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데 오늘 재영이 만나서 표현봉자를 네가 들어오면 좋겠다라고 제가 전격적으로 권유를 했습니다. 예, 저희한테.
예, 영광입니다. 예.
<laughs> 자, 오늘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는 콘서트 첫 번째 노래는 어떤 분의 노래 먼저 들어볼까요?